호왕입니다. 오늘은 용광순호로 15000 트로피 승급전을 해보겠습니다. 호구 보내주는데 해골통? 대포로 막아주는데 군대가 나오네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용광순호는 군대를 씹어먹습니다. 용광로 놔주고 그냥 가운데로 계속 모으다 보면 알아서 완막하는 클래스! 데카가 나오는데 Fireball! 얼밥이 나왔지만 데카 말뚝 박혔죠? 얼밥은 아스로 막아줍니다. 너도 용광로였니? 나도 용광로야. 용광로의 카운터는 용광로밖에 없다죠. 오른쪽 고갱은 얼굴로 끌어주는데 데카가 나오네요. Fireball! 용광로 살렸죠? 뭘로 막을래? 해골킹으로 막는 상대 아스 놔주고 진광로 놔줍니다. <laughs> 군대 나봐 어디? 얼법이 나오는데 얼굴로 보내주려는데 파볼이 왜 나가? 뒤늦게 호구 보내주는데 군대가 나오네요. 아이고 조졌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메탈. 용광로 다시 놔주고 진골통은 맞아주면서 수비하겠습니다. 그래도 잘 막았습니다. 왼쪽은 용광로와 아스로 막아주고 오른쪽 딜 계속 들어가죠. 왼쪽은 데카와 군대가 나오는데 통낭마 Fireball! 진광로? 나도 진광로! 너프 먹었다고 하는데 진광로의 화력은 여전히 개사기. 호그로 공격하는 것 같지만 사실 주 공격 방향은 진광로 쪽이죠. 파볼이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것이 용광순호! 데카의 해골킹에 군대까지 들어오지만 진광로의 메테오 절대 못 들어옵니다. 야금야금 파볼딜하면서 무적 수비하다 보면 어느새 이겨버립니다. 이거 왜 이렇게 좋죠 여러분? 호왕 승리!